네, 안녕하세요. 수상한 메신저에서 유성이 역할을 맡은 성우 심규혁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조심조심 조용히 지내고 있는데 집에 좀 짱 박혀 있고 이런 거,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유성이와 좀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게임을 그렇게 유성이 수준으로 하진 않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녹음하러 나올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성이 같은 경우엔 지난번에 녹음을 할 때 굉장히 어두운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좀 나와서 다시 예전의 유성이로 돌아가려고 하지만 또 그런 일들을 겪었기 때문에 그런 심정을 또 아예 배제할 순 없고, 이게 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담아서 연기를 하려고 했고, 최세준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하면서 재밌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궁금하네요. 네, 빨리 출시가 돼서 여러분들의 반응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여러 배역을 맡겨주시고 또 유성이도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수상한 메신저 제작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계속 수상한 메신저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게임 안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강제희 역할을 맡은 성우 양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마스크 끼고 <laughs> 잘 지내고 있죠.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상황이겠지만 어떻게 2020년은 잘 보내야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힘내세요. 강재희는 이번에 그냥 늘 강재희답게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는 좀 약간 서브 역할도 좀 맡았는데 유성이와 관계가 있는 학교 교수님 역할을 또 맡았는데 그 역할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강재희도 좀 그렇지만 저는 좀 다른 역할들이 감정 기복이 좀 많은 그런 역할 많이 맡는데 감정 기복 없이 편안하고 따뜻하고 좀 이렇게 중후한 느낌? 그런 역할이었어요. 직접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우 김장입니다. 이 수상한 메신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 설레고 기쁘고 하는 마음을 제가 감출 수가 없네요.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뵙지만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이 지금껏 쭉 변하지 않고 사랑해주신 그 사랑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요즘 저도 이제 시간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는. 바쁘던 시기하고는 좀 차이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홍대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일찍 오게 돼서 좀 돌아다녀 봤지만 정말 한산하네요. 저도 많이 한산합니다. <laughs> 저의 근황도 근황이지만 여러분들 참 요즘 근황이 좋지는 않으시죠? 정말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프면 내 마음도 아파요. 여러분들이 이 젠 캐릭터를 지금껏 지켜봐와서 아니면 이제 처음 접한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어떤 점에 연기에 중점을 뒀냐는 이런 질문이 굉장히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해요. 제가 있는 그대로 편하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연기를 했었거든요. 젠처럼 편한 캐릭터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연기를 하게 되면 처음에 이제 캐릭터를 맡게 되면 이런 캐릭터다 저런 캐릭터 설명을 듣게 되고 또 그런 캐릭터를 맞춰서 이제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근데 쟤는 처음부터 그냥 저였어. 네, <laughs> 젠의 외모를 상상하면서 이 영상도 <laughs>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이 외모를 너무 탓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정말 사랑합니다. 성우 김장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상한 메신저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한주민 역할의 신용우입니다. 요즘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건강 해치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한주민은요, 주인공과의 어떤 한마음이 되어서 쿵짝이 막 서로 맞는 <laughs> 그런 관계가 되었는지라 좀 더 집중해서 마음을 확인하고 <laughs> 즐기는 그런 것에 집중한 것 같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예, 수상한 메신저에서 V 역할을 맡은 성우 이호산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이 안 빠져요. 예, 어우, 이게 뭐 저탄고지 다이어트니 무슨 뭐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결국은 게을러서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죠? 공부랑 운동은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예, 결국은 의지 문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저같이 이렇게 실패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꼭 성공하시기. 아, 맞다. 죄송해요. 살 뺄 게 없으시죠? 죄송해요. 이렇게 눈치가 없다. 죄송합니다. 예. 제가 지금껏 맡았던 V 중에서 이번 V는 가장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녹음을 하면서도 얘 왜 이래? 약간 이런 부분이 좀 있어요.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요. 얘는 정말 좀 예, 이런 애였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 수상한 메신저 재밌게 플레이하시면서 더욱 힘내시고 매사 잘 되시길, 긍정적으로 모든 것이 다 잘 풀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바람하지 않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리카 목소리 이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스크 쓰고 다니고 <laughs> 네, 만남 자제하면서 그렇게 똑같이 조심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힘내시고요. 쉽지 않지만 그래도 또 위기가 기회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어렵지만 그래도 점프하실 수 있는, 도약하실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제가 맡은 리카라는 캐릭터는 균형 감각이랄까요? <laughs> 전체적인 균형 감각? 그 리카만의 세계가 너무 독특해요. 평범한 사람들이 이렇게 이루고 있는 그 균형이랄까요? 그 안에 담기지 못하는 <laughs> 너무나 독특한 나름의 세계가 있는 아이여서 잘 표현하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707, 네, 707 김영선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거의 한 몇 년 만인 것 같아요. 계속 트위터에서 팔로우 하시는 분들이 유저분들인 것 같은데 계속 들어오셔가지고 아, 아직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계시구나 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여러분 반가우시죠? <laughs> 예, 세븐으로 이번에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또 반갑고요. 계속 사랑해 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 저야 뭐 항상 똑같습니다. 예, 뭐 항상 머리를 이렇게 밀고요. <laughs> 추워서 요새 좀 모자를 좀 쓰려고 하고요. 707을 그리며 <laughs> 707을 애용해 주신 여러분들을 그리며 그리고 지내고 있고요. 뭐 전 맨날 뭐 운동하고 연기하고 그러고 있죠. 가장 중점을 둔 거는 너무 녹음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예, 세븐 목소리가 나올래나? <laughs> 예전 세븐하고 어떻게 하면 비슷하게 할까? 라는 그런 생각으로 녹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또 앞으로 이제 더 날씨가 추워질 텐데 감기 조심하시고, 네, 다음에 다시 업데이트되는 그날까지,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강수진입니다. 우리 유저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셨겠지만 저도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성우일을 계기로 해서 좀 더 다양한 일을 해볼까 하고 많은 것들을 기획하고 있다가 코로나 때문에 무산되는 아픔을 겪기도 했고요. 무산되는 아쉬움이 커서 요즘엔 온라인상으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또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또 진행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나름 계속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달라진 세란, 이제 성장한 세란의 모습을 연기하게 되는데 이제 진심으로 느끼는 진정한 의미의 사랑과 용서와 화해와 용기 그리고 희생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여러 가지 상황과 정서와 감정을 어떻게 진정성 있게 전할까 나름 노력을 좀 했습니다. <laughs> 건강하셔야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셔야 사랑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저는 벤더우드 역할로 다시 돌아온 성우 이규창입니다. 요즘 제 근황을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제가 어느덧 6년차 성우가 됐더라고요. 물론 다른 분들에 비하면 늦게 합격한 편이지만 그래도 각 분야에서 게임, 애니메이션 조금씩 이제 살짝 맛을 보고 있고요. <laughs> 라디오 드라마, 제 본업이죠. 라디오 드라마도 열심히 제작을 하고 있고요. 각 분야에서 아직까지는 신인급이라 더 열심히 항상 최선을 다해서 그런 자세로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총 3가지 정도의 큰 역할을 맡았어요. 물론 작게는 경호원도 있긴 한데 말씀드린 벤더우드, 한주민의 아버지 한 회장, 한 회장님, 그리고 보스. 야, 보스가 이 녹음 전에 샘플을 보내주셨는데 낯설더라고요. 한 회장도 그렇고 벤더우드는 어느 정도 익숙해요. 제 목소리가 아주 편하게 내는 목소리로 했기 때문에 익숙한데 한 회장님이나 이제 보스, 여기서도 역시 저는 빌런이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했고요. 보스 비중이 굉장히 많아져서 더군다나 이제 제가 혼자인데 제가 지시를 내리고 제가 일을 해야 되는, 벤더우드 네가 처리해 그러면 알겠습니다. <laughs> 서로 다른 인물이니까 그런 면에서도 그렇고 오랜만에 녹음하다 보니까 준비한다고 열심히 준비해 왔는데도 아무튼 밖에서 많이 또 잡아주시느라고 굉장히 고생하셨다는 걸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랜만에 작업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또 좋은 자리에서 반갑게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